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테크 메이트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S&P 500과 나스닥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며 이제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게 되었습니다. S&P 500의 경우 사상 최초로 지수가 5100을 넘기고 5137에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도 16,274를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할 땐 한편으로 기분이 좋기도 하지만 아직 적립식 매수 초기에 있으신 분들은 아직 많이 모으지 못했는데 너무 오른 게 아닌가 싶으면서 여러가지 감정이 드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감정들은 우리나라 투자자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고 투자의 본고장 미국 본토의 개미들도 똑같이 느끼고 있는 감정들입니다. 특히나 이번 주가 상승에는 Magnificent Seven이라 불리는 소수의 종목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불안감이 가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과도한 빅테크 쏠림으로 인해 미국 본토의 개미들은 선제적으로 RSP라는 ETF로 급격하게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SPY, VOO, IVV 같은 ETF들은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시가총액이 높을수록 더 높은 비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요즘처럼 소수의 상위 종목들이 급격하게 오를 때에는 지수 자체도 함께 상승하는 장점이 있지만 소수 종목이 많이 오른 만큼 그 소수 종목들에서 예상치 못한 하락이 발생할 경우 지수 자체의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RSP ETF는 이러한 특정 종목 쏠림을 방지하기 위해 S&P 500을 구성하는 모든 종목의 비중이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어 동일가중 ETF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수 종목의 쏠림으로 지수들이 크게 상승하고 있지만 M7 기업에 속해 있는 단 7개의 기업만으로 전세계 시총 규모 2위를 보여주는 만큼 S&P 500이나 나스닥 내에서도 엄청나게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우려한 미국의 본토 개미들은 23년부터 현재까지 RSP ETF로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 RSP ETF는 QQQ의 운용사로 유명한 인베스코에서 운용을 하고 있는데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QQQ의 경우 작년 한 해 동안 70억 불의 자금이 유입됐지만 RSP의 경우 QQQ의 2배에 가까운 약 130억 불의 자금이 유입이 될 만큼 미국 내에서는 상당히 이례적인 경우였습니다. 특히나 RSP 전체 순자산 규모의 40%에 달하는 금액이 1년 만에 유입이 된 것입니다. RSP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2003년에 출시한 ETF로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S&P 500 ETF인 VOO보다도 역사가 오래된 ETF입니다. 출시한 지 20년 된 ETF가 갑자기 1년 만에 순자산 규모의 40%에 해당하는 자금이 유입됐다고 하니 작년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RSP ETF 설명에서도 모든 기업을 동등한 가중치로 추정하면서 소수 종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낮춰줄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S&P 500 ETF인 SPY와 비교를 해보자면 SPY 대비 보수는 1.2%로 비싼 편입니다. 순자산 규모 역시 10분의 1 수준이며 SPY는 S&P 500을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그대로 추정하며 RSP는 S&P 500에 속해 있는 기업들을 모두 동일한 비중으로 추종을 하고 있습니다. 섹터별 비중을 살펴봐도 SPY의 경우 M7 기업들이 모두 tech에 집중되어 있는 만큼 tech 산업 비중이 30%를 넘지만 RSP는 동일가중 방식으로 tech의 비중은 15% 정도이며 다른 산업들과도 큰 편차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비중 상위 top 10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SPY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M7 기업들이 포진되어 있고 거기에 버크셔, 일라이릴리, 브로드컴이 포함되어 있고 top 10이 약 32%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RSP의 경우 대부분의 기업들이 모두 0.25%대의 비중을 차지하며 top 10의 비중은 2.5% 정도로 매우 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진 RSP의 갑작스런 인기로 인해 미국 내에서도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다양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먼저 시킹 알파에서 RSP의 인기에 대해 바로 지난주에 나온 분석 레포트입니다. 참고로 이런 해외 사이트의 분석 자료도 요즘에는 브라우저 자체 번역 기능이 나름 나쁘지 않아서 내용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므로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RSP가 2003년 출시한 이후 현재까지 누적으로 SPY 대비 0.42% 초과하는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M7 비중이 1.5% 미만이므로 포트 다양화 및 위험 최소화를 위한 합리적인 접근 방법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동일가중 방식이 일반적인 시가총액 방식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여주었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RSP ETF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20년간 RSP가 SPY를 앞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동일가중 방식의 ETF들은 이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 쏠림 현상이 없으므로 변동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둘째로 자동 rebalancing이 가능합니다. 종목별 비중이 낮기 때문에 쌀 때 사고 비싸게 파는 방식으로 재투자 효과를 가져갈 수 있는 것이고, 셋째로 지금처럼 대형주 쏠림 현상이 심할 때 상대적으로 실적 쇼크에 따른 큰 폭의 주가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20년간 누적으로는 SPY 대비 좋은 성과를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10년만 분석해보면 SPY와 RSP의 수익률에는 큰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RSP에 자금을 투입한 사람들의 생각은 M7 같은 상위 기업들의 비중이 날로 커지고 있고 이러한 소수 종목의 급등은 조만간 큰 하락장이 다가올 수 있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하락장을 피하기 위해 RSP로 자금을 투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1년만 비교를 해보면 두 종목 간 차이는 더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SPY가 약 29% 상승하는 동안 RSP는 약 11% 상승에 그쳤습니다. RSP를 투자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소수 종목의 하락을 예상했지만 결과적으로 지난 1년간은 소수 종목들의 기세는 더욱더 견고해졌고 소수 종목의 쏠림 현상은 점점 더 심화되면서 오히려 두 종목 간 수익률 차이는 더 크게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ETF.com에서도 RSP와 QQQ를 비교하는 레포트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레포트에서는 소수의 종목에 많은 쏠림이 발생하면서 소수의 빅테크 종목들이 시장을 더욱더 지배할 것이라고 보는 진영과 그렇지 않다고 보는 두 개의 진영이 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렇지 않다고 보는 진영의 자금이 RSP로 유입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레포트에서 가장 인상적인 문구는 바로 예전처럼 대중은 실패했습니다 라는 문구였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예측하면서 미리 RSP로 자금을 이동했던 수많은 미국의 본토 개미들은 이번 S&P 500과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 경신을 지켜만 봐야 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S&P 500 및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 경신을 맞이한 상황에서 투자의 본고장 미국의 개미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나 알아보면서 준비하게 된 영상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의 개미들도 M7에 집중되어 있는 시장에서 더 큰 수익을 기대하면서 RSP ETF로 자금이 대거 유입이 되었지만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 오히려 소수 종목의 쏠림 현상은 더욱 심해졌고 결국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들이 더 좋은 수익률을 얻게 되었습니다. 섣부른 예측으로 시장을 이기려고 하는 행위는 결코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힘들다는 것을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RSP ETF는 대형주 쏠림 현상이 적은 만큼 시가총액 방식 S&P 500 ETF와 함께 비중을 조절하면서 모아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22년 역대급 하락장에서 RSP는 SPY 대비 약 절반 수준의 하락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하락하면 하락하는 대로 여러가지 투자 아이디어를 앞세우며 선제적으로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장을 이기는 사람들은 쉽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나의 감정을 완전히 배제하고 그저 기계적으로 투자를 해 나가야만 최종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국내 상장 S&P 500 ETF가 10,000원 후반대를 향해 가면서 비싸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10년, 20년 후에 국내 상장 S&P 500 ETF들은 4만원, 5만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돌이켜보면 지금의 10,000원 후반대의 가격은 매우 저렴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투자에 대한 관심을 줄이면서 본인의 취미생활이나 다른 분야로 관심을 돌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최근 들어서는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면서 다시 운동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 성공의 기본은 역시나 건강이기 때문입니다. 제 채널에 방문해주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꼭 투자에 성공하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